이 다시 일 장 자활 공이무례적 노하고 아주 공손하는데 예가 없다면 노 아주 수고롭기만 하고, 신이무례적 사하고, 사 요거는 겁낼사 두려워하다. 아주 조심을 하지만 예가 없다면 두렵기만 하고, 용이무례 정난하고 용맹하지만 예가 없다면 문란하고, 직이무례면 직이무례적 교니라. 정직하지만 예가 없으면 교 요거는 목멜교 또 아주 급하다, 아주 박절하다. 정직하기 정직한데 예가 없다면 박절해진다. 사는 외구모요. 사는 두려워하는 모습이고, 교는 급절야다. 급박, 급박이, 그러니까 박절야다. 박절한 것이다. 무례적 무절문이라. 무례라는 것은 예가 없으면 절문이 없다. 절, 절도 있는 문이, 절도 있는 규정, 절도 있는 원칙이 없는 것이다. 고로 그러므로 유사자 집회라. 네 가지의 그 폐단이 있다. 이다시 이 군자독 어친이면 즉 민여 민흥어인하고, 군자가 그 친족에게 돈독하면 백성들은 인을 일으키고 인한 풍속을 일으키고 고구를 옛 친구를 분류 버리지 않는다면 민불투니라. 투 요거는 도적질하다, 야박하다. 백성들은 야박하지 않게 된다. 군자는 위재상지인야라. 여기서 말하는 군자는 덕으로 이야기한 게 아니고 지혜로, 지혜로서 이야기한 그 위, 윗자리에 있는 사람을 말한다.
흥은 기하요, 흥은 일으키는 것이고 투는 방야라, 야박한 것이다. 장자가 말하였다. 인도의 사람의 도리에 지소선우면 먼저 할 것과 뒤에 할 바를 안다면 공불로하고 공손하면서 수고롭지 않고 신불사하고 조심하면서 두렵지 않고 용불란하고 용맹, 용맹하면서 문란하지 않고 직불교하여 정직하면서 박절하지 않아서 민하의 덕후의리라. 백성들이 교화되어 덕이 두텁게 될 것이다. 오시왈 군자 이하는, 군자 그 뒤로는, 군자 그 뒤로 이거는 이 다시 이 장을 말한다. 오시가 말하기를 이 다시 이 장은 당자위 일장이니 당연히 자요는 독자적으로 별도로 한 장이 되어야 한다. 내 정자 지언야라, 곧 정자의 말씀이다. 우한 내가 생각하기로 차 일 절은 이 한 절은 이 다시 이 장은 여상문, 상문하면 이 다시 일 장이다. 이 다시 일 장과 더불어 불상몽하고, 상몽하면 몽 용은 덮으씌우고 어리석고 이런 게다. 또 상몽하면 그래서 서로 기만하고 속이고 이런 뜻이 있고, 또 서로 무슨 연, 관련이 있는 것. 그래서 이 다시 이 장은 이 다시 일 장과 서로 연관이 없고, 여수편 근종 추원지의로, 근 이거는 신자를 갖다가 희해가지고 근으로 바꾼 게고요. 신종추원이다. 수편하면은 일, 일편이다. 학이편이다. 자, 수편 제일 편에 나오는 정자의 말인 그 신종추원의 뜻과 더불어 상류안이 서로 비슷하다. 오설이 그 오역의 그 말이 근신이라, 옳음에 가깝다. 오역의 주장이 옳은 것 같다.